왜 우리는 종종 가장 작은 공간에서 가장 큰 평온함을 느끼는 걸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넓은 집을 성공과 행복의 상징으로 여기지만 정작 우리의 영혼을 달래주는 것은 아늑한 구석, 작은 창가의 의자, 혹은 포근한 침실의 한쪽입니다. 이는 공간의 크기가 아닌 그 공간이 우리에게 주는 감각적 경험의 깊이의 비밀이 있음을 시사합니다. 만약 당신의 작은 집이 비좁고 답답하게 느껴진다면 그것은 공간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 공간을 채우는 철학이 부재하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 제한된 공간을 단순한 거주지를 넘어 당신의 내면을 반영하고 매일의 삶에 조용한 위로와 럭셔리를 선사하는 안식처로 탈바꿈시킬 수 있을까요? 이 여정을 통해 당신은 공간을 보는 새로운 눈을 뜨게 될 것이며 작음 속에 깃든 무한한 가능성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그 첫걸음을 내딛어 봅니다. 덴마크의 건축가이자 공간 철학자인 엘라라 반스는 감각적 미니멀리즘이라는 개념을 통해 이 문제에 접근합니다. 그녀의 철학의 핵심은 작은 공간에서의 진정한 럭셔리가 소유물의 가치나 개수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환경이 우리의 감각에 어떤 경험을 선사하는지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물건을 비우는 행위를 넘어 공간을 의도와 감정으로 채우는 섬세한 과정입니다. 반스는 모든 작은 공간의 변화는 평온의 다, Anchor of Serenity를 내리는 것에서 시작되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는 공간 전체를 지배하고 모든 디자인적 결정을 이끌어가는 단 하나의 강력하고 중심적인 감각적 경험을 의미합니다. 이 닿은 시각적이거나 촉각적일 수도 혹은 후각이나 청각과 관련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거실의 중심이 되는 것은 거대한 소파나 화려한 샹들리에가 아닐 수 있습니다. 대신 발을 디딜 때마다 부드러운 양털의 감촉이 느껴지는 하나의 러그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러그의 촉감은 공간의 평온에 닿이 되어 다른 모든 요소들이 이 감각을 중심으로 조화롭게 배치되도록 이끕니다. 벽의 색상은 러그의 크림색을 부드럽게 반사하는 따뜻한 베이지 톤으로 선택되고 커피 테이블은 러그의 질감과 대비되는 매끄럽고 차가운 질감의 천연석으로 만들어져 촉각적 균형을 이룹니다. 이처럼 하나의 지배적인 감각적 경험은 공간에 흩어져 있던 요소들을 하나의 통일된 이야기로 묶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 다른 예로 침실의 평온에 닿은 특정한 종류의 빛이 될 수 있습니다. 해 질녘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부드럽고 따스한 노을빛이 그 방의 핵심이라면 모든 가구와 패브릭은 그 빛을 가장 아름답게 흡수하거나 반사하도록 선택되어야 합니다. 리넨 커튼은 빛을 부드럽게 여과하여 방 전체의 몽환적인 분위기를 자아내고 벽에 걸린 유화는 그 빛 아래에서만 드러나는 미묘한 색감의 변화를 보여주며 침대의 나무 프레임은 빛을 받아 따뜻한 꿀색으로 빛납니다.
이 공간에서 조명은 단순히 어둠을 밝히는 기능적 도구가 아니라 공간의 감성적 중심을 창조하는 예술적 요소가 됩니다. 반스의 접근 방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닿을 의식적으로 선택하고 그 선택에 온전히 헌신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작은 공간을 꾸밀 때 여러 가지 스타일과 아이템을 혼합하려는 유혹에 빠집니다. 잡지에서 본 미니멀한 소파, 친구 집에서 본 앤티크 조명, 여행지에서 사온 화려한 쿠션을 한 공간에 모아두면 그 결과는 시각적 소음과 혼란뿐입니다. 각각의 아이템은 저마다 다른 이야기를 하려 하고 그 어떤 목소리도 명확하게 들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평온의 닿이 정해지면 모든 결정은 훨씬 단순하고 명확해집니다. 이 소파는 저 리넨 커튼이 만들어내는 부드러운 빛의 분위기와 어울리는가? 이 테이블의 질감은 바닥의 따뜻한 나무 감촉을 해치지 않는가? 와 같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게 됩니다. 이는 마치 오케스트라의 지휘자가 모든 악기가 하나의 조화로운 교향곡을 연주하도록 이끄는 것과 같습니다. 이 중심적인 감각 경험은 공간의 깊이를 더하고 그곳에 머무는 사람에게 정서적 안정감을 줍니다. 집에 돌아왔을 때 우리를 맞이하는 것이 단순히 사물들의 집합이 아니라 하나의 일관된 감각적 환대라면 우리는 그 공간에서 진정한 의미의 쉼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반스가 말하는 감각적 미니멀리즘의 시작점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나의 강력한 감각적 경험으로 공간의 기초를 다졌다고 해서 모든 것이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 평온함을 깨뜨리지 않으면서 어떻게 다른 가구와 소품들을 조화롭게 더해 공간의 이야기를 풍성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하나의 중심적인 감각, 즉 평온의 닿을 성공적으로 내렸다면 다음 단계는 그 공간에 놓일 다른 사물들이 서로 조화롭게 소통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엘라라 반스는 이를 침묵의 대화, The Silent Conversation 라고 부릅니다. 이 철학은 작은 공간 안의 모든 사물이 개별적인 존재가 아니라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받는 관계망 속에 존재한다는 생각에서 출발합니다. 사물들은 형태, 질감, 색상, 그리고 여백을 통해 보이지 않는 대화를 나누며 이 대화가 조화로울 때 공간은 비로소 살아있는 유기체처럼 느껴집니다. 이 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할 것은 사물들 사이의 거리와 흐름입니다. 작은 공간에서는 가구를 벽에 붙여야 한다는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소파를 벽에서 몇 센티미터 띄우는 것만으로도 소파는 자신만의 영역을 가지게 되고 그 뒤로 생겨난 작은 공간은 빛과 그림자가 머물며 깊이감을 만들어냅니다. 의자와 테이블, 스탠드 조명 사이의 간격은 단순히 비어있는 공간이 아니라 시선이 편안하게 이동하고 이야기가 잠시 멈추어 숨을 고르는 쉼표와도 같습니다.
이 여백은 사물들이 서로를 압도하지 않고 각자의 아름다움을 드러낼 수 있도록 돕는 무대 장치 역할을 합니다. 질감의 대화는 공간의 풍성함을 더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만약 당신의 평온의 다이 매끄럽고 차가운 대리석 테이블이라면 그 주변에는 이와 대비되는 따뜻하고 부드러운 질감의 요소들이 필요합니다. 벨벳 쿠션, 거친 질감의 도자기 화병, 혹은 성글게 짜인 니트 블랭킷을 더함으로써 차가움과 따뜻함, 매끄러움과 거침이 서로를 보완하며 감각적인 균형을 이루는 대화를 시작합니다. 이 대화는 눈으로만 느껴지는 것이 아니라 손끝으로, 피부로 느껴지며 공간에 대한 다층적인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는 마치 잘 짜인 음악처럼 다양한 악기들이 각자의 소리를 내면서도 하나의 아름다운 화음을 만들어내는 것과 같습니다. 형태의 대화 역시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직선적이고 날카로운 형태의 책장 옆에는 부드러운 곡선의 안락의자를 배치하여 시각적인 긴장과 이완의 리듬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둥근 모양의 거울은 사각형의 창문과 대화를 나누며 공간의 부드러움을 더하고 수직으로 뻗은 플로어 램프는 수평으로 긴 소파의 형태와 균형을 이룹니다. 이처럼 서로 다른 형태들이 공간 안에서 시각적인 춤을 추게 함으로써 단조로움을 피하고 역동적인 아름다움을 창조할 수 있습니다. 반스는 이러한 침묵의 대화를 위해서는 편집자의 시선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모든 아름다운 물건을 공간에 들여놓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 공간의 전체적인 이야기에 기여하는 것들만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새로운 아이템을 구매하기 전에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이것이 기존의 사물들과 어떤 대화를 나눌 것인가? 이 대화가 공간의 평온함을 더하는가, 아니면 방해하는가? 이 질문은 충동적인 소비를 막고 모든 소유물이 의도와 목적을 가지도록 돕습니다. 이 과정은 단순히 공간을 꾸미는 것을 넘어 자신의 가치관과 취향을 공간이라는 언어를 통해 표현하는 행위가 됩니다. 작은 아파트의 거실에서 오래된 나무 의자는 옆에 놓인 현대적인 금속 스탠드와 세월의 차이에 대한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의자의 닳고 바랜 표면은 시간의 흐름과 역사를 이야기하고 스탠드의 매끈하고 반짝이는 표면은 현재의 기술과 세련미를 대변합니다. 이 둘은 서로 다른 시대의 언어를 사용하지만 아름다움이라는 공통의 주제 아래 하나의 시적인 장면을 연출합니다. 이처럼 사물들이 서로 조화로운 대화를 나누기 시작하면 공간은 더 이상 기능적인 장소에 머무르지 않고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이자 살아있는 이야기가 됩니다. 하지만 우리의 일상은 늘 아름다운 시처럼 흐르지만은 않습니다. 매일 사용하는 생활용품, 정리되지 않은 잡동사니들이 이 섬세하게 연출된 사물들의 대화에 끼어들어 조화를 깨뜨리려 할 때 우리는 어떻게 미학과 실용성 사이의 균형을 찾아야 할까요?
미학적으로 완벽하게 조율된 공간이라 할지라도 그곳이 우리의 실제 삶을 담아내지 못한다면 결국은 불편한 전시장에 불과할 것입니다. 엘라라 반스는 이 딜레마를 해결하기 위해 기능적 조각, functional sculpture 이라는 개념을 제시합니다. 이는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모든 물건, 즉 램프, 의자, 수납함, 심지어 주방 도구조차도 단순한 기능적 도구를 넘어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이 되어야 한다는 철학입니다. 작은 공간에서는 모든 것이 눈에 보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모든 사물은 자신의 자리를 차지할 가치를 형태와 아름다움으로 증명해야 합니다. 이 접근법의 핵심은 필요와 욕망을 통합하는 데 있습니다. 우리는 조명이 필요하지만 동시에 아름다운 형태를 욕망합니다. 보통 이 두 가지는 별개의 것으로 취급됩니다. 기능적인 스탠드 조명을 사고 그 옆에 장식적인 조각품을 따로 놓는 식입니다. 하지만 반스의 철학에 따르면 조명 자체가 하나의 완벽한 조각품이 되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이탈리아 디자이너의 아르코 램프는 단순히 어둠을 밝히는 기능을 넘어 그 우아한 곡선과 대리석 받침의 무게감으로 공간 전체의 분위기를 지배하는 예술 작품 역할을 합니다. 이 램프 하나만으로도 공간은 극적인 표정을 갖게 되며 별도의 장식품을 위한 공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수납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작은 집의 가장 큰 골칫거리인 잡동사니들을 감추기 위해 우리는 종종 디자인을 고려하지 않은 플라스틱 수납함이나 천으로 된 바구니를 사용합니다. 하지만 기능적 조각의 관점에서 수납함은 감춰야 할 대상이 아니라 공간의 미학에 기여하는 아름다운 오브제가 되어야 합니다. 섬세하게 짜인 라탄 바구니, 미니멀한 디자인의 나무 상자, 혹은 장인이 만든 도자기 단지 등은 그 안에 무엇을 담든 상관없이 그 자체로 시각적인 즐거움을 줍니다. 이렇게 되면 수납은 더 이상 정리라는 스트레스가 아니라 아름다운 사물을 제자리에 놓는 curating의 행위가 됩니다. 이 원칙은 주방과 같은 지극히 기능적인 공간에도 적용됩니다. 매일 사용하는 도마는 벽에 걸었을 때 하나의 추상화처럼 보일 수 있는 아름다운 나뭇결을 가진 것으로, 설거지용 브러쉬는 손에 쥐었을 때 기분 좋은 감촉을 주는 천연 소재로 만들어진 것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냄비나 프라이팬조차도 잘 디자인된 제품을 선택하면 벽에 걸어두는 것만으로도 전문적인 셰프의 주방 같은 분위기를 연출하는 장식적 요소가 됩니다. 이렇게 일상의 모든 도구들이 기능적 조각으로 전환될 때 우리는 더 이상 미적인 것과 실용적인 것을 분리해서 생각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삶 자체가 아름다움으로 채워지는 것입니다. 기능적 조각을 선택하는 기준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재료의 진정성입니다.
플라스틱으로 나무를 흉내낸 것이 아니라 진짜 나무, 금속, 유리, 돌이 가진 고유의 물성을 그대로 드러내는 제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재료 자체가 가진 정직함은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가치를 지닙니다. 둘째는 장인정신입니다. 대량 생산된 제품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섬세한 마감, 견고한 만듦새, 디자이너의 고민이 담긴 디테일은 그 사물의 영혼을 불어넣습니다. 셋째는 시대를 초월하는 디자인입니다. 유행을 따르는 화려한 디자인보다는 수십 년이 지나도 여전히 아름다울 단순하고 본질적인 형태를 가진 것을 선택해야 합니다. 이러한 사물들은 우리의 삶과 함께 나이 들어가며 더욱 깊은 가치를 지니게 됩니다. 이처럼 모든 기능적인 사물들이 조각품처럼 제 역할을 해낼 때 공간은 비로소 불필요한 장식들로부터 자유로워집니다. 모든 것이 목적과 아름다움을 동시에 가지기 때문에 공간은 최소한의 요소만으로도 최대한의 풍요로움을 느끼게 해줍니다. 이것이 바로 감각적 미니멀리즘의 정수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신중하게 선택된 사물들의 형태와 질감이 아무리 뛰어나다 할지라도 그것들을 비추는 빛이 없다면 그 아름다움은 결코 온전히 드러날 수 없습니다. 공간의 분위기를 결정하고 사물의 영혼을 깨우는 가장 비물질적이지만 가장 강력한 요소인 빛을 어떻게 다루어야 할까요? 공간을 채우는 유형의 사물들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었다고 해도 그 공간의 진정한 깊이와 감성은 빛에 의해 완성됩니다. 엘라라 반스는 빛을 단순히 공간을 밝히는 수단으로 보지 않고 시간의 흐름과 감정의 변화를 연출하는 무대 감독으로 여깁니다. 그녀는 이를 안무된 빛, choreographed light이라고 묘사하는데 이는 자연광과 인공조명을 세심하게 조율하여 하루 동안 공간의 표정이 끊임없이 변화하도록 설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안무의 첫 번째 막은 자연광을 최대한 활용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아침에 맑고 서늘한 빛, 한낮에 강렬하고 직설적인 빛, 해 질녘에 부드럽고 따스한 빛은 그 자체로 가장 완벽한 조명입니다. 작은 공간에서는 이 자연의 선물을 가로막는 장애물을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꺼운 암막 커튼 대신 빛을 부드럽게 여과시키는 얇은 리넨이나 면 커튼을 선택하여 빛이 실내로 들어오면서 한층 더 부드럽고 몽환적인 질감을 갖도록 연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거울을 전략적으로 배치하는 것은 작은 공간에서 빛을 안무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창문 맞은편 벽에 큰 거울을 걸면 거울은 마치 또 하나의 창문처럼 외부의 풍경과 빛을 실내로 끌어들여 공간을 두 배로 넓고 밝아 보이게 만듭니다. 가구의 표면 역시 빛의 무용수 역할을 합니다. 유광 마감의 테이블이나 금속 재질의 오브제는 빛을 반사하여 공간의 생기와 반짝임을 더하고 무광의 나무나 패브릭은 빛을 흡수하여 차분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이처럼 다양한 재질을 혼합하여 빛이 어떤 표면에서는 머무르고 어떤 표면에서는 튕겨나가도록 유도함으로써 공간에 시각적인 리듬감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해가 지고 두 번째 막이 오르면 인공조명이 무대의 주인공이 됩니다. 반스는 단 하나의 중앙 조명으로 공간 전체를 균일하게 밝히는 것을 최악의 조명 설계라고 말합니다. 이는 공간의 모든 입체감과 깊이를 사라지게 하여 평면적이고 지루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대신 그녀는 최소 세 가지 종류의 조명을 층층이 쌓는 레이어링 기법을 제안합니다. 첫 번째 층은 전체 조명, ambient light입니다. 이는 공간의 기본적인 밝기를 확보하는 역할을 하며 주로 천장의 매립등이나 확산광 형태의 펜던트 조명이 사용됩니다. 이 빛은 그림자가 강하게 생기지 않도록 부드럽고 은은해야 합니다. 두 번째 층은 작업 조명, task light입니다. 책을 읽거나 요리를 하거나 화장을 하는 등 특정 활동이 이루어지는 곳에 집중적으로 빛을 제공합니다. 독서용 플로어 스탠드, 주방 조리대 아래의 엘이디 바, 화장대 위의 스포트라이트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 조명은 기능에 충실하면서도 아름다운 디자인을 갖춘 기능적 조각이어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층은 공간의 드라마와 감성을 더하는 강조 조명, accent light입니다. 작은 스포트라이트로 벽에 걸린 그림을 비추거나 화분 아래에서 위로 빛을 쏘아 식물의 그림자를 천장에 드리우거나 선반 안쪽에 간접 조명을 설치하여 소품들을 부각시키는 방식입니다. 이 강조 조명은 시선을 특정 지점으로 이끌고 공간의 깊이와 미스터리를 더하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연극 무대에서 주인공에게만 스포트라이트를 비추는 것처럼 공간의 주인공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조명 레이어를 조광기, dimmer를 통해 각각 제어할 수 있다면 빛의 안무는 더욱 정교해집니다. 저녁 식사를 할 때는 식탁 위에 펜던트 조명만 낮게 밝혀 친밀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친구들과 함께 와인을 마실 때는 전체 조명을 어둡게 하고 강조 조명만으로 포인트를 주어 라운지 바와 같은 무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처럼 빛을 능동적으로 제어함으로써 하나의 공간은 사용자의 활동과 기분에 따라 끊임없이 새로운 모습으로 변모하는 다재다능한 무대가 됩니다. 이 정교한 빛의 안무까지 완성되었다면 이제 우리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우리가 종종 잊고 지내는 공간의 경계, 즉 바닥과 천장으로 향하게 됩니다. 이 거대한 평면들은 어떻게 공간의 전체적인 감각 경험을 완성하는 마지막 퍼즐 조각이 될 수 있을까요? 우리는 흔히 인테리어를 벽과 가구의 문제로만 생각하며 우리가 딛고 서 있는 바닥과 우리 머리 위를 덮고 있는 천장의 중요성을 간과하곤 합니다.
하지만 엘라라 반스의 철학에서 바닥과 천장은 단순히 공간의 상하 경계를 이루는 물리적인 면이 아니라 공간의 모든 감각적 경험을 하나로 묶어주는 감촉의 연속체, Continuum of Touch입니다. 이 두 제오의 벽은 우리가 공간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떠날 때까지 끊임없이 우리의 신체와 상호작용하며 안정감과 개방감이라는 근원적인 감정을 조율하는 역할을 합니다. 바닥은 우리의 신체와 가장 직접적으로 접촉하는 부분입니다. 발바닥을 통해 전해지는 바닥의 온도와 질감은 공간에 대한 첫인상을 결정합니다. 차갑고 매끄러운 대리석 바닥은 시각적으로는 고급스러울 수 있지만 맨발로 디뎠을 때의 차가움은 심리적인 거리감을 만들 수 있습니다. 반면 따뜻한 온기가 느껴지는 원목 마루나 부드러운 카페트는 우리를 환대하고 긴장을 풀어주며 집에 돌아왔다는 안도감을 줍니다. 반스는 작은 공간일수록 바닥재의 연속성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여러 공간에 걸쳐 동일한 바닥재를 사용하면 시선이 막힘없이 이어져 전체 공간이 훨씬 넓고 통합적으로 느껴집니다. 예를 들어 거실에서 주방, 그리고 복도까지 같은 톤의 나무 바닥이 끊김없이 이어진다면 각각의 공간은 분리된 섬이 아니라 하나의 유기적인 흐름 속에 존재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는 마치 잔잔한 강물이 여러 마을을 하나로 연결하며 흐르는 것과 같습니다. 여기에 더해 바닥의 색상과 질감은 빛과 소리를 다루는 방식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밝은 색의 바닥은 빛을 반사하여 공간을 더 환하게 만들고 어두운 색의 바닥은 빛을 흡수하여 차분하고 무게감 있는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또한 카페트나 러그와 같은 부드러운 재질은 소리를 흡수하여 공간을 더 조용하고 아늑하게 만들어주며 이는 작은 아파트에서 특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천장은 우리의 신체와 직접 닿지는 않지만 시각적으로 공간의 부피와 성격을 규정하는 결정적인 요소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천장을 그저 흰색으로 칠해야 하는 배경으로만 생각하지만 반스는 천장을 공간의 분위기를 완성하는 거대한 캔버스로 활용할 것을 제안합니다. 예를 들어 천장을 벽보다 한두 톤 어두운 색으로 칠하면 시각적으로 천장이 낮아 보이는 효과를 주어 동굴처럼 아늑하고 포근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천장고가 높은 침실이나 서재에 적용하면 집중력과 안정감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반대로 천장에 광택이 있는 페인트를 칠하거나 거울 같은 반사 소재를 사용하면 빛을 반사하여 천장이 실제보다 더 높아 보이는 착시를 일으켜 공간의 개방감과 웅장함을 더할 수 있습니다. 바닥과 천장을 연결하는 벽의 역할 또한 감촉의 연속체 개념 안에서 재해석됩니다. 벽의 색상과 질감은 바닥에서 시작된 감각적 경험을 수직적으로 확장시켜 천장에서 마무리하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바닥의 따뜻한 나무 톤이 벽의 부드러운 크림색을 거쳐 천장의 차분한 베이지 톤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진다면 우리는 마치 부드러운 보호막에 감싸인 듯한 깊은 심리적 안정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색상과 질감의 점진적인 변화는 공간의 경계를 모호하게 만들어 사용자가 공간의 크기를 인지하기보다는 그 안에 흐르는 부드러운 분위기에 온전히 몰입하게 만듭니다. 이처럼 바닥, 벽, 천장이 하나의 연속적인 감각적 경험으로 통합될 때 공간은 비로소 완전한 안식처가 됩니다. 그것은 더 이상 사방이 막힌 상자가 아니라 우리를 부드럽게 감싸고 보호하며 우리의 내면과 조용히 공명하는 살아있는 존재가 됩니다. 이제 평온에 닿에서 시작하여 침묵의 대화를 나누는 사물들, 기능적 조각들, 그리고 안무된 빛을 거쳐 마침내 감촉의 연속체에 이르렀습니다. 이 모든 원리들이 하나로 합쳐질 때 우리의 작은 공간은 과연 어떻게 변화하며 그 변화는 우리의 삶에 어떤 궁극적인 의미를 가져다 줄까요? 우리는 작은 공간이 주는 제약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여정에서 출발했습니다. 그 해답을 찾기 위해 엘라라 반스의 철학적 지도를 따라 평온에 닿을 내리고 사물들 사이에 침묵의 대화를 불어넣었으며 모든 필요한 것들을 기능적 조각으로 승화시켰습니다. 또한 안무된 빛으로 공간에 시시각각 새로운 표정을 부여하고 바닥과 천장을 감촉의 연속체로 연결하여 우리를 감싸는 완전한 안식처를 만들었습니다. 이제 이 모든 조각들이 맞춰지면서 우리는 마침내 서론에서 던졌던 질문에 대한 답을 찾게 됩니다. 어떻게 제한된 공간을 조용한 위로와 럭셔리를 선사하는 성역으로 탈바꿈시킬 수 있는가? 그 해답은 더 많은 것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더 깊은 의도를 담는 것에 있었습니다. 이 여정을 통해 우리가 얻은 것은 단순히 세련된 인테리어 기술이 아닙니다. 그것은 공간을, 그리고 나아가 우리의 삶을 바라보는 근본적인 관점의 전환입니다. 반스의 철학이 약속했던 변화는 바로 이것입니다. 작은 집은 더 이상 극복해야 할 단점이 아니라 우리 삶의 본질에 집중하게 만드는 가장 완벽한 무대라는 깨달음입니다. 평온에 닿은 우리에게 무엇이 진정으로 중요한지를 묻습니다. 수많은 가치와 욕망 속에서 우리를 가장 평온하게 만드는 핵심 감각 하나를 선택하는 과정은 곧 우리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명상의 시간이 됩니다. 침묵의 대화와 기능적 조각의 원리는 우리에게 소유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합니다. 모든 사물이 자신의 존재 이유를 증명해야 하는 이 공간에서는 충동적인 소비나 무의미한 장식은 설 자리를 잃습니다. 우리는 더 적게 소유하지만 각각의 소유물과 더 깊은 관계를 맺게 됩니다. 이는 물질적 풍요가 아닌 관계의 풍요에서 오는 만족감을 가르쳐줍니다.
안무된 빛과 감촉의 연속체는 우리에게 일상의 순간들을 음미하는 법을 알려줍니다. 아침 햇살이 커튼을 통과하며 만들어내는 부드러운 무늬, 저녁의 따뜻한 조명 아래 빛나는 나무 테이블의 결, 맨발에 닿는 양털 러그의 감촉. 이 모든 감각적 경험들은 우리를 현재에 머무르게 하고 평범한 순간들 속에서 비범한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기쁨을 선사합니다. 결국 이 모든 원리들이 통합된 공간은 단순한 집 이상의 의미를 갖게 됩니다. 그것은 외부 세계의 소음과 혼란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는 고치이자 우리의 정체성과 가치관을 오롯이 반영하는 거울이 됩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타인의 시선이나 사회적 기준으로부터 자유로워지며 가장 순수하고 진실한 자기 자신과 마주할 수 있습니다. 좁은 공간은 우리를 밖으로 밀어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안으로 더 깊은 내면으로 향하게 이끕니다. 이것이 바로 반스가 말하는 진정한 코지 럭셔리의 본질입니다. 값비싼 가구나 화려한 장식으로 과시하는 사치, 럭셔리가 아니라 오직 나 자신을 위해 세심하게 조율된 감각적 경험 속에서 느끼는 충만함과 평온함. 이것이야말로 돈으로 살 수 없는 가장 귀한 사치일 것입니다. 당신의 작은 공간은 당신의 삶을 담는 그릇입니다. 그 그릇의 크기를 탓하기보다 그 안에 무엇을 어떻게 담을지 고민하십시오. 의도를 가지고 사랑을 담아 당신의 감각을 믿고 공간을 채워나갈 때 당신의 집은 세상에서 가장 아늑하고 고급스러운 당신만을 위한 단 하나의 성역이 될 것입니다. 진정한 풍요는 더 넓은 공간이 아니라 더 깊은 이해 속에 존재하기 때문입니다.